안녕하세요 여러분, 연퐁이에요. 짜자작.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하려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냐면요. 짠! 이렇게 보면은 약간 뭔가 생선 같죠? 지금 제 머리는 어깨가 살짝 넘는 그런 거지조 숱을 또 갈겨놔가지고 지금은 이렇게 되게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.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. 결론은 짠! 피스 가발이에요. 피스 가발. 어때요? <laughs> 제대로 착용해본 적이 한 번 정도인가? 밖에 없어요. 돈 오만 원 정도는 썼던 것 같아요, 여기에. 머리를 갈겨놓은 이유가 이 부분 피스를 예쁘게 착용하기 위해서였는데 저는 너무 힘들더라고요. 중간 부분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찌끄찌끄찌끄 한 다음에 이걸 똑딱이를 똑! 네, 이런 식으로 붙어요. 전 제가 똥손이 아닌 줄 알았어요. 금손은 아니지만 그래도 똥손은 아닐 줄 알았는데 똥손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. 저를 보고 배우지 마세요. <laughs>
이런 식으로 해서 또 내려줍니다. 뭐 이렇게 원래 이렇게 두는 거거든요.
아! 오! 벌써 까마득. 아! 졸라 아파! 졸라 아파! <laughs> 씨발. 하하. 저 해그리드 같지 않아요? 웃기네. 아! 야! 앞에만 어떻게 해보자. 난 가망이 없나봐. 음, 망했어. 저 멀리서부터 나 머리 붙였다! 이런 느낌. 아니야, 어떻게 잘 해보자. 할 수 있어. 김연퐁, 넌 할 수 있어. 할 수 없어. 근데 확실한 건 이렇게 하고 밖은 못 나가요. 네, 제가 봐도 그렇고요. 하하, 정말 재밌다. <laughs> 음, 돈벌이 진짜 너무 재밌다. 너무 재밌어. 아우, 진짜 쉽다. 진짜 재밌다. 자, 안쪽 머리만 걷어가지고 묶어볼게요, 뒤로. 어때요? 아, 뭘 어때, 어떡긴. 아, 돈벌이 진짜, 진짜 재밌다. 최고다. 진짜 재밌다. 진짜 재밌어. 와. 그래도 머리 붙였는데 화장 안 하면 아쉽잖아요, 그쵸? 어때요? <laughs> 몰라요, 짜증나요. 쓰레기 같은. 자, 얼른 화장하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샹! 짠! 화장을 다 마치고 왔어요. 어떤가요, 여러분? 화장을 그렇게 진하게 했다고 생각 안 했는데 모니터 상으로 보니까 되게 진해 보이기도 하고. 아!
자, 예쁜 척 여기까지. 아, 힘들었다. 부분 피스가발을 한번 붙여봤는데요. 어떠셨나요, 여러분? 저는 재밌었어요. 그냥 아, 돈 오만 원 벌이 딱 좋다. 뭐 하나 말씀해드리자면 셀카는 개 뒤지게 잘 나옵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! 그리고 다른 영상들도 보러 가주세요. 안녕!